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개발자 여러분들, 다들 긴장 타고 계신가요? 긴장 타야 될 겁니다. 지금, 구인 공고 한번 보셨나요? 구인 공고를 보면 요즘에 AI 관련된 그런 필요한 스킬을 요구하는 구인 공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서점을 딱 list up 한번 해보세요. 어떤 책들이 많은지 IT 개발 관련된 카테고리를 보면 지금 한 80% 이상이 AI 관련된 겁니다. 뭐 AI 어쩌고 저쩌고, GPT 어쩌고 저쩌고, 프롬프트 어쩌고 저쩌고, 다 이런 것들. 뭐 vibe coding, 아무튼 이런 IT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신입사원 공고는 정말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그죠? 여러분들 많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지금 뭐 오키 게시판 같은 거 보면은 뭐 개발자 채용 시장이 뭐 망했나요? 뭐 이런 글도 있고요. 거기에 답변은 보면은 신입만 아닙니다. 신입뿐만 아니라 뭐 초중 고 고급 개발자들도 모두 취업 시장이 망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제 40대, 40, 50대인 분이 또 그런 글도 쓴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프리랜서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은퇴는 뭐 쫓겨난 거죠. 뭐 쫓겨나서 하면 앞으로 뭘 할까요? 뭐 이런 글을 쓴 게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댓글에다가 앞으로 만약에 저는 강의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강의도 뭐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늙어가지고 다 늙어가지고 강의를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젊은 친구들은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걸 좋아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개발 프로젝트에서 더 이상 채용을 안 한다 그러면은 강의를 할 겁니다. 강의. 뭐 온라인, 오프라인 뭐가 됐든 강의를 할 거고, 책도 이제 진짜 미친 듯이 책을 파가지고 책도 쓰고 이제 할 거예요. 네, 자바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넘나들면서 할 예정 계획입니다. 적어도 10년은 더 버텨야 되는데 욕심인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개발자를 계속해서 할 수 있나? 제 앞에 얘기했던 긴장 타고 있냐 물어봤잖아요. 지금 유튜브만 봐도 바이브 코딩이니 뭐니 뭐니 하면서 뭐 클로드가 어쩌고 하면서 이제 AI와 함께 코딩을 해요. 그 말은 뭐냐면은 미래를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 AI로 인해서 미국 기업들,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들은 지금 개발자를 해고하고 있다라는 뉴스 기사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게 없죠. 아직 그런 내용이 없단 말이야. 왜냐면은 해고시키는 게 미국만큼 자유롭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나라 노동법은 근로자 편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어찌했거나 밀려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밀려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연봉 안 올려주면 어쩔 건데. 그러면 이직해야지, 이직해야지. 또 이제 또 자존심도 있거든. 또 개발자들이 자존심도 세. 그러면은 알아서 사 있어. 내고 나갈 겁니다, 아마. 버텨야 되는데. 그러면 회사에서는 막 말도 안 되는 일을 주겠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제 내보내려고 이런 식으로 하겠죠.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앞서 잠깐 얘기했던 바이브 코딩이니 AI와 같이 일을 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개발자들이 많이 필요했던 개발자들이 많이 필요가 없어진 거야. 그죠? 그러면 프롬프터, 프롬프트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뭐 AI와 코딩을 하는 거야, 그냥. 이게 지금은 뭐 나 이런 개발 환경을 쓸 거야. 개발자 입장에서 이렇게 쓰잖아요. 쓰면은 코딩이 자동으로 다 돼. 지금은 이런 수준이죠. 앞으로는 제가 예측하기에는 앞으로는 기획자들이 프로젝트 PM이 될 것 같아요. 기획자들이. 그래서 기획자들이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 프로젝트가 만들어져. 내가 원하는 걸 넣으면은 AI가 그에 대한 개발 환경들을 다 만들어주고 여기저기 다 참조를 해. 요즘에 뭐 GitHub 이런 거 참조한다. 옛날에 AI가 학습한다라고 할 때 GitHub 학습한다는 얘기 많았었거든요. 요즘에 그런 얘기가 안 들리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이미 학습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 이미 GitHub에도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소스들을 공부를 해서 한단 말이야. 예를 들면 뭐 우리 뭐 어떤 우리 뭐 결제 수단 뭐 있잖아요. 뭐 인터넷 결제하는 거, 결제하는 모듈에 대한 거, 그거 다 인터넷에 다 있어. 다 얘가 학습해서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식, 뭐 빵 쇼핑몰이야. 빵을 팔 건데 이 빵을 빵에 이제는 전자결제 모듈을 심어야 돼. 그러면은 나 이러이러한 거를 심을 거야. 딱 하면은 이제 이게 자동으로 API를 통해서 뭐 관련된 뭐 그런 모듈을 제공하는 회사와 이제 계약도 진행을 하고 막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계약서 날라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전자 서명만 몇 번 딱 클릭해주면은 자동으로 다 연결되고, 물론 사전에 그런 업체들과 이제는 이미 뭐 관계가 이미 진행이 되어 계약이 있어야겠죠. 안 돼 있으면 하라고 이제 AI가 이제 알려줄 거야. 그렇게 돼서 기획자들이 내가 기획한 거, 고객들과 인터뷰를 진행을 해서 나온 내용들을 내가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거야. 프롬프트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해야겠죠. 공부를 하게 되면은 쫙 만들어줘. 그리고 나서 한 두세 명의 이제 좀 고급 개발자, 초급, 중급도 아니야. 고급 개발자들이 투입돼서 이제 디테일한 것들을 이제 수정을 해주는 거지. 전문 개발자들이. 그렇게 되면 프로젝트가 끝나요. 그럼 여기 필요한 인력이 어떻게 돼? PM을 담당하는 기획자, 기획 PM을 담당하는 거죠. 기획자, 그리고 이걸 마무리할 수 있는 개발자 한 3명 정도, 4명이 프로젝트를 다 해요. 여기에 뭐 영업사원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적어도 한 5명 정도면은 그 프로젝트를 끝내는 거야, 앞으로. 지금 현재 인건비, 그러니까는 SI 프로젝트에 보면은 man-month라 그래가지고 사람으로 이제는 그 프로젝트의 비용을 한단 말이야. 비용을 먹어. 그리고 일부러 막 말도 안 되는 프레임워크에다가 금액 때려 넣어가지고 또 비용을 이제 이익을 내야 되니까 그걸 내서 이제는 견적을 낸단 말이야. 근데 앞으로는 man-month로는 견적을 넣을 수가 없어. AI가 다 할 거거든. 그럼 앞으로 이제는 기업에서는 프로젝트 고객사, 고객들은 프로젝트 그 비용이 좀 저렴해지겠고, 이제 개발사들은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결국은 앞으로는 개발자보다는 기획자가 더 비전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기획자라고 하면은 어떠한 분야, 도메인에 대한 그 분야의 지식이 있어야 되고, 그 지식에 대한 뭐 개발할 때 어떠한 그런 표현할 수 있는 프레젠테이션 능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걸 또 문서화할 수 있는 이런 능력. 물론 이 문서도 AI가 만들어줘. 많은 템플릿. 요즘에 뭐 챗GPT도 그런 거 해주긴 해주지만, 뭐 캔바, 뭐 이런 관련된 것도 되게, 되게 많아. 뭐 미리 캠퍼스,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 뭐 AI 도구들이 있단 말이야. 옛날에는 이런 거 보고 뭐 멀티미디어 저작 도구 이런 표현도 쓰기도 했는데, 뭐 아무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업무를 알아야 돼. 이제 코딩은 AI가 다 해줘. 진짜 사람이 디테일만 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제는. 그러면은 앞으로 개발자는 초급 개발자, 중급 개발자가 설 자리가 없어지고 고급 개발자만 이제 서겠죠. 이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지. 아까 개발자 3명 정도라고 했잖아. 뭐 2명일 수도 있어. 이때 고급 개발자 1명, 신입 개발자 1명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키워야 되니까. 고급 개발자 이 사람 은퇴하면 어쩔 거야. 그래서 회사에서는 개발자 1명을 뽑아서 하겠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개발 프로젝트가 이제는 공고가 떴어. 공고가 뜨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영업사원들이 보고서 이제는 기획자하고 둘이서 이제 이 입찰을 참여를 하겠죠. 이제 제안서 작성하고, 물론 이것도 AI가 다 해주기 때문에 되게 편할 거예요. 그래서 영업도 이거 하나만 신경 쓸 게 아니라 한 번에 여러 개를 신경 써야 할 만큼 영업사원도 이제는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영업까지 이제 도와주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되고 개발자, 이제 기획자가 자신이 알고 있는 도메인 지식과 AI 도메인 지식을 합쳐서 고객이 요구하는 것을 인터뷰를 해서 이거를 기획을 하고 자기가 기획한 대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그러면은 진행이 개발이 어느 정도 끝나면은 이제는 뭐 테스트까지 AI가 다 해주겠죠. 이렇게 됐을 때 뭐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우리 시나리오 테스트 하잖아요. 시나리오 테스트 해서 자기가 알아서 AI가 관통 테스트 쫙 한단 말이야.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고객이 사용해보고, 아, 이런 거 좀, 이런 것들은 이제는 개발자들이 와서 이제 디테일한 것들, 이런 것들 이제는 수정을 이제 해주겠죠. 이렇게 되면은, 자, 개발자, 고급 개발자 2명에 신입 개발자 1명, 이게 3명 정도, 고급 이렇게 안 할 거야. 초중고 1명씩만 들어도 되겠네. 이렇게 3명에 기획자, 영업사원 5명이면은 이제는 웬만한 기존에 막 10명 뭐 이런 프로젝트들 5명 이하로 이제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스프링이고 나 이거 잘한다 이런 말 할 때가 아니야. 이제는 AI와 친해지는 공부를 해야 돼요. 앞으로 몇 년은 지금까지 버틸 수 있겠지만, 눈 지금 보세요. 저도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AI가 우리나라의 요구사항을 맞춰줄 수는 없다 라고 했는데 지금 이게 너무 빨리 기술이 발전하고 있어. 이제는 앞으로는 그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만족하지 말고 AI와 협업도 한번 해보고, 나중에 이제 지금 프로젝트에서 경험한 업무 지식을 가지고 이제는 기획도 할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관련된, 저 같은 경우는 이 프롬프트 활용 능력, 이거 국가 자격증도 아닌데 지금 1급 시험 요번에 나오는 거 보려고 책을 샀는데 이거 보질 않네. 공부를 안 해. 게을러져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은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준비 잘해서 나중에 진짜 남들 은퇴할 때까지는 일을 해야 될 거잖아요. 안 그러면 농사 지어야 돼. 농사 쉬운 거 아닌데, 저도 지금 농사 쪽 많이, 텃밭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는 사람은 아는데, 저도 텃밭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저도 많아요.
선진국일수록 농업이 발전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농업에 이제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농사 지어야 되는데 그것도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뭘 하든지 공부를 해야 돼. 뭘 하든. 근데 돈도 있어야 되고, 농사 지으려면 돈 많이 필요해요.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하고 있는 일 오래 하고 싶으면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방향을 잘 찾아야 돼. 예전같이 지금 자바 책, 스프링 책 많지 않아요. 이제는 AI 책이 지금 쏟아지고 있단 말이야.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한지를 이제 알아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노후 대비, 여기서 이제는 은퇴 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은퇴 전 노후. 이제는 뭐 5, 60, 야, 60까지는 하고 싶은 생각 들잖아. 이제는 100년, 100세 시대인데, 60대도 앞으로 100세까지 하면 40년, 그거 어떻게 할 건데? 그 전에 돈 벌어야 되는데 점점 일자리가 사라지고 연봉도 뚝뚝 떨어지고 AI가 다 차지하고 해가가지고, 응? 지금 뭐 은행 업무도 은행도 많이 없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은행도 없어지고 있지. 뭐 이제 점점 운송, 옛날부터 얘기했던 운송도 뭐 이제 AI 뭐 자율주행이 다 되고 운전 관련된 거, 지하철도 벌써 신분당선 지하철도 이제 저기 없잖아. 이제 기관사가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분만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점점 사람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주문 받는 사람도 이제는 그 뭐라 그래, 키오스크? 키오스크라고 해서 점점 다 뭐 자동화가 되고 있단 말이야. 이제 로봇 자동화, 뭐 AI 뭐 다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하고 있는 기술로 늙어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이 AI하고 친해져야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